자, 안녕하세요. 이제 밖이 좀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 녹화할 때 좀 쓰려고 이거 마이크 샀는데요. 마이크가 딱히 음질이 좋진 않은 것 같고, 아무튼 전거보단 조금 좋은 거예요. 자, 이거 마이크를 샀고요. 자, 일단 마이크를 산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한 1년은 됐는데 예전 거랑은 또 다르고, 아무튼 본문으로 돌아가서 좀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, 네, 이제 3D 운전교실이 아니라 3D 운전 시뮬레이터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는데요. 자, 지금 제가 급히 하다 보니까 혀가 좀 꼬여가지고, 네, 그리고 이렇게 시작하면 초초초초초초초초 대규모 업데이트인데요. 그것은 바로 조인이 추가됐습니다. 그리고 차 선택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그리고 K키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차를 둘러볼 수 있게 됐고요. 네, G70 사진도 좀 바뀐 것 같죠? 우선 처음 있던 드라이빙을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뜨고요. 네, 여기서 읽으라고 시간을 오래 줬는데요. 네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겁니다.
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거십시오.
네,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을 걸어라 하지요. 스페이스키 누르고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풀고 1, 2, 3, 4, 1, 2, 3, 4 이걸로 할 수 있는데, 자, 이거는 좀 재미가 없죠? 그래서 조인이 있습니다. 이것도 제가 만든 거예요. 그리고 구독자가 100명이 되면 얼공을 하겠습니다. 구독자가 100명 되는 날까지 열심히 할게요. 자, 아무튼 시동을 안 거는데 아무튼 이거는 제가 다 능력이 부족해서 그러고요. 저는 이제 초2라서 이런 것들을 할 능력이 부족합니다. 어쨌든 이거는 100% 제가 만든 것입니다. 자, 아무튼 스페이스키 누르고 이렇게 갑니다. 근데 시동 끌 때는 G키를 누르고 시동을 끄면 됩니다. 다시 스페이스키 누르고, 내 친구 들어왔지요? 잠깐 채팅창에 안녕도 들어옵니다. 자, J키를 누르고 대화하세요 라고 돼 있죠. 자, 그럼 저는 J키를 누르고, 자, 여기 밑에 써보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여기 채팅창에 되고요. 자, 아무튼 다른 친구들 들어올 것 같으니까 좀만 기다려보죠. 아, 근데 쟤는 어떻게 저걸 하고 있는 거지? 패치할 때는 그때그때 그 유튜브로 알려드릴게요. 네, 일단 친구 한 명밖에 안 들어왔고요. 친구가 또 들어오면, 네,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친구가 또 들어왔습니다. 얘는 DGDG8459였는데 얘는 FGDGDR5526입니다. 네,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안녕 너희들 뭐해 이렇게 나왔는데요. 아무튼 너무 설명이 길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상상치 못한 오게티가 있었는데 바로 백 버튼이 없어진 겁니다. 자, 그래서 한번 들어오면 다시 못 나오고요. 이거는 제가 변명으로 대충 떼우는 거라서 이것도 제가 직접 하지는 못했고요. 네, 결론은 까먹은 겁니다. 자, 아무튼 나중에 업데이트 할 테니까 오류도 고치고 그 스크래치의 심사도 좀 하고 그렇게 할 테니까, 자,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